엄마, 내가 엄마 나쁜 기억 다 지워줄게. 엄마가 계속 행복할 수 있게. 엄마 위해서 한 알도 안 먹고 아껴둔 거야.
어머나 세상에. 이걸 다 네가 준비한 거야? 아, 어쩜 이렇게 예쁘게 세팅했어?
마음에 들어?
아, 마음에 들고 말고. 세상에.
엄마, 우리 건배할까?
그럴까? <laughs> 와인 잘 골랐네. 너무 sweet해. 오늘이 엄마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날인 것 같아.